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오늘부터 뽀오프가 시작인데 딱 첫날에 이제 전 병원 동기들 만나기로 했는데 제가 병원에 처음 찾아가요. 퇴사하고 거의 반년 만에 병원을 가는 거고 빈손으로 갈 수 없으니 도너츠까지 사느라고 늦었거든요. 한 20분 정도 늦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너무너무 낯설어. 이방인이 오면 안 될 곳에 온 것 같은 이 느낌이에요. 오늘 되게 조용하네요, 병원이. 사실 아까 찍고 있었어. 근데 소심하게
그러니까 너무 소심한 거 아니야? 이거 밑에서 찍는 거 아니야? 그거 이상하게 나오잖아.
절대 들지 못하겠어. 헐, 헐, 너무 추억이야. 무슨 전생 같아. 대박이다. 와, 여기 이렇게 좋은 곳이었어. 여러분, 저 오늘 10시에 미용실 예약해가지고 왔는데 너무 일찍 왔다고 해서 차에서 좀 기다리고 있어요. 아니, 그 레이어드 컷이랑 여기 옆머리 정리 좀 하려고. 4개월. 여러분, 모르는데 뭔가 마음에 안 들어요. 생각보다 머리도 많이 짧아지고 마음에 안 들어. 아, 짜증나. 여러분, 제가 머리가 기장이 엄청 짧아졌어요. 이렇게까지 짧은 걸 원했던 건 아닌데.
기분이 아침부터 안 좋아서 오자마자 커피를 타서 먹고 있었고 이제 11시거든요. 근데 12시에는 좀 씻고 밥을 먹어야 돼가지고 오늘 아침 운동 못 갔단 말이에요. 홈트를 좀 해보려고요. 제가 한 어깨 운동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 이거 소미피 어깨 할 건데 이거 진짜 효과 좋아요. 또 덤벨 있어서 이걸로 할 거예요.
주세요. 바로 이어서 해주시면 되고요.
복근 운동 하려고 이제.
초보자분들은 시간을 다 채우지 않으셔도 지방을 태워주세요.
짜잔, 여러분 저 이거 샀어요. 이게 뭐냐면 스트랩. 요즘 등 운동을 하는데 무게를 조금 올리니까 팔이 너무 아픈
거예요. 등 근육을 잘 못 쓰고. 그래서 스트랩을 사왔습니다. 내 인생에 이런 스트랩을 사는 날이 올 줄이야.
사이즈가 S가 있는데 근데 저 S 잘 산 거겠죠, 사이즈가? 야식으로 치킨 시켰어요. 이거 자담 맵슐랭이랑 후라이드 반반.
보이냐? 머리 했지?
이거 먹어보려고. 플레이미 쿠키앤크림이랑 피넛버터. 근데 저는 아몬드 브리즈 말고 물 넣었어요, 그냥. 흔들어줘야지. 여러분 저 오늘 일어나자마자 차 침수될 뻔해가지고 차 빼고 온 썰이 있어요. 나 이거 유튜브에 찍을까 말까 하다가 너무 긴박해가지고 영상을 찍지도 못했어. 응? 응? 완전 맛있는데 그냥 미숫가루인데?
진짜?
에?
에?
왜? 단백질 맛이 그냥 안 나는데 아예?
진짜로.
응?
진짜 맛있다. 나 그분이 왜 나한테 그렇게 강추했는지 알겠어. 뭔가 잘못됐어. 단백질 쉐이크 아닌 것 같아. 뭔가 잘못됐어. 근데 알아? 이거 먹으니까 밥 먹고 싶어. 사실 이거 지금 먹는 이유가 운동도 안 했는데 밥이 안 땡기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 <laughs> 먹는 거거든요. 근데 먹으니까 밥이 먹고 싶어졌어요.